야, 케이블카 이제 탔습니다. 케이블카는
음, 따로 닫습니다. 위에 올라가면 문 다 열리면 내리세요.
한 십 년 만에 처음 타니까 와, 괜찮네. 쭉 올라간다. 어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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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쭉쭉 올라가네. 어, 기분 좋다. 일. 또 올 가을에 또 한 타러 와야지. 이야, 참 좋다. 우와, 멋지네, 멋지. 케이블카를 내가 십 년, 아, 십 년도 넘었겠네. 십 년 넘은데 그때 타고 처음 타니까 좋네요. 쭉 올라가네. 좋습니다. 야, 밑에는 많이 가만해. 밑에는 음, 한 사람뿐이 못 타나? 아, 두 사람 타네. 두 사람. 왕복 일반은 만 삼천 원, 장애인과 육십오 세 이상은 만 천 원. 만 천 원 왕복. 음, 몇 분 걸리는 건 모르겠네. 한 오 분 걸리겠다. 가을에 오면은 좋겠네.
스트레스가 확 풀려자 내가 이제 이거 탈라고 생각을, 생각이 난, 나니까 내 몸이 거의 이제 다 회복이 돼 가는가 본데, 한참 아플 때는 이런 생각이 어디서 났노? 배에서 못 나가는데 운동도 못 하러 갔는데, 자, 케이블카를 제일 먼저 이제 팔공산 케이블카 타고, 다음에는 대구시 앞산공원 케이블카를 타러 갈 거고, 또 다음에는 현풍지리산, 현풍비슬산 정상에 한번 올라가겠습니다. 비슬산, 현풍비슬산 전동차로 올라가는 건데, 현풍비슬산은 전, 전동차로 갈란지 오 분, 아, 이제 사 분 됐나, 이제 오 분 다 올라가는데, 정상에 올라가 가지고 실방을, 실시간을 찍을 거예요. 정상에 올라가 가지고 실시간을 찍을 거요. 다 와가네. 이제 다 와가는데 오 분. 전부 솔나무니까 가을에 와도 뭐 자, 정상에 다 와갑니다. 육 분 걸렸어. 육 분, 육 분, 육 분 사십사, 한 칠 분 걸리네. 쭉, 쭉.